이쁘지? 귀엽지? 응, 아이 귀여워 해줘. 아이 이쁘다 해줘.
아,
어, 꾹 찔렀죠?
꾸꾸.
응. 살살 만져, 서율아. 아이 이쁘다 해줘.
어, 뭐야?
응.
뭐도?
응, 뭐 떨어졌어?
응,
밥풀 떨어져 있어. 네가 떨어뜨린 거지 뭐.
가.
응, 고마워. 그래. 아빠가 치울게.
어, 서율아. 아이고, 아이고, 아가, 아가 이뻐? 아가 귀여워? 응?
응.
어때?
누두.
동생 이뻐?
응. 네가 줘보고 싶어? 유리가? 응, 서율이가 줘봐. 응, 살살살살. 서율이가 잡아봐. 어우, 애기, 어우, 잘한다, 우리 아들.
누구?
어, 그걸로, 아, 어, 그거 아빠 줘, 그건 아빠.
아빠.
응, 고마워.
응. 어, 그거 조심해.
이거, 이거.
응, 자동차.
음, 자동차. 삐뽀, 삐뽀.
서율이가 해고 싶어? 해봐, 해봐. 애기 잘 먹지? 맘마. 응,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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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까까까.
응, 끌까, 끌까. 헉! 오, 깜짝 놀란다.
음.